Empathy, 공감이라고 하는 것은 자주 목록에 오르지. 무엇 중 하나? 가장 적합한 기술. 둘 중 하나. 고용주 혹은 그 피고용, 고용인과 피고용인, 즉 사장과 직원들에 있어서 비록 without specifying exactly what is meant by empathy, 정확히 해석 잘해야 돼. 무엇이 공감에 의해 meant 의미되는지, 다른 말로 하면 뜻하는지 특정하지 않아도. 자, 공감에 뜻하는 게 정확히 뭐야? 그 정확히 어떤 것을 특정하는 것이야. 특별히 어느 부분에 적용되는 것이야. 라는 식으로 우리가 특정을 하지 않더라도 공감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적합한 능력이다. 공감이 정확히 어디에 쓰이는지 모를지라도, 특정하지 않더라도 공감은 가장 중요한 능력들 중 하나이다. 일부 사업체들은 강조한다. 인지 공감을. 그리고 emphasizing, 강조하면서 무엇을? 필요를 강조하지. 리더들이 이해해야 됩니다. 이렇게 강조를 한대. Perspective, 관점을, 직원들의 관점을, 고객의 관점을 뭐 할 때? 거래를 협상할 때, 그리고 의사결정을 함에 있어서 어떤 사업체들은 공감을 굉장히 강조한대. 뭘 강조하는 거야? 리더들이 이해할 필요가 있다. 누굴 이해해야 된다? 직원들과 고객의 관점을 이해해야 된다. 너의 기준이 아니라 직원과 고객의 관점을 좀 생각해 보아라. 뭐 할 때? 거래를 협상하고 의사결정을 할 때.
그래서 리더는 직원들과 고객들의 관점에서 바라보아야 합니다. 협상할 때, 협상과 의사결정에서. 그럼 여기에서 직원과 고객의 관점을 이해한다라는 것이 곧 공감이 되겠죠. 또 다른 이들은 강조한다. Affective empathy and empathic concern을 애정적, 정서적 공감과 그리고 공감하는 관심을. 아하, 이게 인지적 공감이구나. 앞에 거가. 인지적 공감. 아, 미안합니다. 쌤이 기침을 하기 전에 보통 멈추고 하는데 갑자기 튀어나온 걸 막을 수가 없네요. 자, 정서적 공감과 그리고 공감적 관심을 강조하는데 그것이 강조하는 건 어떤 것이다? 리더의 능력이다. 어떤 능력? 신뢰를 얻는 능력이다. 그것이 정서적 그리고 공감적 관심이다. 직원들과 고객들로부터 모함으로써 그들을 진짜 관심과 그리고 연민으로, 동정심으로 진짜로 신경 써주고 동정심을 발휘하는 것이 신뢰를 주는 방식이다. 이번에 정서적 공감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다? 진짜 관심을 주는 것이다. 그리하여서 신뢰를 형성하는 것이다. 일부 상담가들이 주장하지만 성공적 회사들은 공감을 추구한다고. 그것이 translate to, 그것이 번역이 되는 것은 무엇이다? 회사들은 행해야 된다. 좋은 시장 연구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다. 성공한 회사들은 공감을 추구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것이 공감을 추구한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게 된다? 회사들은 시장 연구를 잘 해야 된다라는 것과 동일한 것이다. 그래서 공감을 추구한다라는 것은 무엇과 동일한 것이다?
시장 연구를 잘하는 것과 동일한 것이다. 다른 말로 표현해 보자면 공감하는 회사는 이해하고 있다. 필요와 원하는 것을. 그래서 wants는 명사로 쓰였죠. 요구, 욕구. 고객들의 그리고 추구한다. 이러한 필요와 욕구를 충족시키려고 한다. 공감을 한다? 그게 뭘 의미하는 거다? 고객들의 필요와 want를 이해하고 충족시키는 것이다. 또 공감이라고 하는 것이 다른 말이 아니다. 가서 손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고객의 필요, 요구를 이해하고 충족시키는 것이다. 누군가가 말할 때, 공감 디자인을 말할 때 그것이 번역이 되는 것은 무엇이다? 회사들은 뭐 해야 된다? Take into account 해야 된다. 고려해야 된다. 특정한 필요를 다른 사람들의, 눈이 안 보이는 사람, 귀가 안 들리는 사람, 노인인 사람, 영어를 쓰지 않는 사람, 색맹인 사람, 기타 등등의 각각의 필요를 고민한다라는 것이다. 그게 바로 공감이라는 것이다. 디자인, 제품을 디자인할 때. 그래서 제품 디자인의 공감은 저마다 다른 필요와 요구를 이해하는 것이다. 그래서 뭐 specific, 특정한, 특별한, 보편적인 common이나 universal 이런 거 들어가면 틀리게 되겠죠. 이런 포인트 주의하도록 합시다. 워크북에서 한번 확인해 볼까? Specific 자리에다가 우리가 common이나 universal 이런 보편적인 표현이 들어가면은 틀리게 되겠습니다.